Hello. 우리는 지금 <laughs> 대구! 대구에 와 있습니다. 예. 머리가 정말 산발인데요. 그렇죠? 후! 우린 나중에 신세계도 갈 거예요. 응? 헐, 안 열었어. 니넨 뭐하니? <laughs> 야, 오, 전경을 담아주네.
근데 내가 찍으니까 내 말이 아무것도 없는데. 아, 너무 짜증나. 너무 이런 거잖아요. 안돼, 안돼. 카메라 무빙이 자유자재로 흔들리네. 아, 짜증나.
주시기 바라며 앞으로도 저희 회사를 이용해 주시면.
어머, 어머, 미안하다.
진짜? 난 엄마 몰래 낮술해.
그 나도 몰라.
미안해, 난 낮술 해본 적 없어.
안녕.
어, 찍고 있어.
어, 나 좀 사람 같은데?
사람이
<laughs> 단풍이 날리고 있어요.
내가 그 진짜 여기 다 떨어져 있었으면 지뢰다니까. 그니까. 숙소에 계속 똥 냄새 나. <laughs> 누가 똥 싸?
참 날씨가 푸르르죠? 이제 끝, 이제 끝마칠게. 언제 밖에 가요?
근데 애네 아, 뭐 기다리고 있네. 많이 모여있대. 아, 차 때문에.
기다리고 있어.
카페였는데 그냥
아, 사람이 좀 많은 것 같다. 오,
네 얼굴 안 보여. 아씨.
하고 있나?
맛이 어떤가요?
약간 진짜 찐 오묘한 맛이에요. 베트남식? 완전 베트남?
아, 너무 더러워서 못 찍겠다.
근데 한 번만 올 거예요. 말동네 생각보다 많이 올려.
응.
여기서부터 택시하고 팔정도.
아.
우와.
요금 할증 구간이라는 거 있어. 나온다. 나도 나올래.
우리 뒷모습 찍어.
니네도 올라가.
그래. 나도?
응.
약간 우리가 나이 들어서 우리 시대 때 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.
나 좀 더 찍어봐봐. 어떡해? 야, 니네 하고 있을래? 혹시? 이게 제일 사고 싶다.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
야, 니 이거 옛날에도 좋아했었지?
어, 그 맞지, 나. 이거 맛있던데?
어, 윤양계 니 좋아했잖아.
어.
아니 룽 언니가 줘서 먹은 게 아니라 진짜 좋아해서 먹은 거였어?
어, 나 진짜.
개쩌는데?
<laughs> 어.
진짜 진짜 가는데? 아, 맞다, 맞다, 맞다. 어, 엥? 그냥 가는 것 같은데?
와. 아. 와. 지금 이제 예쁘잖아.
야, 뭐야, 교촌마을 하니까 교촌 먹고 싶다.
와, 사람.
우리 지금 뭔가 새해 뭐 놀러 온 느낌 맞아.
어, 인정. 사람이 너무 많아요. Hi. Hi.
여기는 여기는 해야지.
Hello. 여기는 아 hello. 여기는 경주 아 해야지.
중앙시장.
중앙시
여기는 <laughs> 준비 시작. 여기는 경주 중앙시장.
중앙시장입니다.
어, 창피해.
뭐가요? 사람도 없는데 뭐가요?
이
이제 횡단보도가 언제 바뀌나요?
아, 추워.
저는 안 춥죠 왜?
추워.
저도 안 추워요. 술이나 퍼마셔.
두둥 안 쳐준다.
두둥.
근데 먼저 들어가서 나 신발.
와, 와, 좋은데요?
뚜루루루뚜.
오, 생각보다 넓진 않지만 좁지도 않고 딱 좋네. 야, 칫솔 있다.
바닥도 따끈따끈하고. 저희들의 만찬입니다.
야, 하나씩 까실? 드실?
나 포도 하나만 더 줘. 진짜 거지. 너보다 진짜 누가 봐도 기획 잘 나. 다들 어지러워. 야 진짜 야 일월 일 일 우리 집 화장실 나와서 그래 너무 유사해.
하고.
괜찮아요. 야, 근데 지효, 니 여기서 차 더하면 우리 잠 못 자. 화장실 가라, 화장실 가라. 아니 미안한데 난 제발 화장실 좀 이렇게. 아니 나 근데 이제 깼음.
어땠을까? 그, 나 아침 분명히 흐리다 들었는데.
그러니까.
네 개 놓고 찍을까?
아.
돌, 돌려, 돌려.
요, 일로?
아, 원래 저걸로 도자기를 깨는데 얘네.
나, 내 얼굴, 얼굴은 보여지.
아니 이거 어떻게 알았어?
어, 야, 이거 굴러가는데? 짠, 친구 났어.
짠!
어, 칼빵?
저 칼빵.
어, 나도. 내가 안고 싶다. 여유를 좀 즐기고 싶은데.
저희는 지금 초콜릿을 사러 가고 있고요.
아, 너무 힘들어 뒤지겠어요, 진짜. 뒤져요, 저 뒤져요.
아, 너무 힘들고 앞에 있는데 사람이 진짜 많고
아, 진짜 완전 사람 떼거지 파티.
진짜 많다.
진짜 사람 떼거지 파티.